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관광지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또 청남대가 아닐까 싶은데요. 근데 이 청남대가 올해로 개방한 지 이십 주년이 되는 해라고 합니다. 역사의 현장이기도 하고 또 자연경관을 만끽할 수 있는 청남대인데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되기도 했죠. 자, 올해 이십 주년이 됐고 앞으로 백 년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요. 청남대 오늘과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청남대 관리사업소의 김찬중 운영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팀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아, 사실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 청남대를 모르는 분들은 없겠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소개를 부탁드려봅니다.
예. 예.
언제 또 개방이 됐고 또 국민과 함께하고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어, 청남대는 천구백팔십삼 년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네,
아, 그때 준공이 돼서, 어, 다섯 분의 대통령이 팔십팔 회 사백칠십일 일을 여길 다녀가셨거든요.
네네,
어, 저기, 그 오실 때는 대통령의 그 공식 별, 청남대는 대통령 공식 별장이기도 하지만 제이 집무실 기능, 기, 기능으로 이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오실 때는 이제 가족분들이나 일가 친척분들을 함께 와서 휴양을 보내셨는데요. 이천삼 년 노무현 대통령에 의해서, 어, 이제 국민에게 개방이 되면서 지금 개방 이십 주년을 올해로 맞게 되었습니다.
네.
이야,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청남대에 다녀갔는지 궁금한데요.
예.
해마다 수많은 관광객분들이 찾아와 주셨죠?
예. 아, 청남대는 올해, 그러니까 자, 내, 어제 기준으로 천삼백구십만 명 정도가 청남대를 다녀가셨습니다. 이것은 그 연평균으로 따지면 한 칠십만 명 정도가 다녀간 셈인데요.
대단합니다. 네,
어, 예. 그리고 저희가 그 개방 이듬해인 이천사 년도에는 백만 명을 훌쩍 넘기기도 하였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십 년대 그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그 관광업계 침체도 있었고 거리두기 등 하면서 이제 저희 관람객이 삼십만 명대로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음,
그러다가 작년부터 이제 그 코로나십구가 좀 완화되면서 다시 오십만 명대로 이렇게 좀 늘어나는 추세가 되었습니다.
네, 음,
올해는 저희가 이제 문화예술 전시를 좀 확대하고, 아, 그 축제도 같이 병행하면서 관람객 편의시설을 확충 개선도 하였고, 또 그 주요 혁신 과제를 선정하는 등 많은 변화를 좀 꾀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올해 목표는 한 백만 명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그 백만 명 목표 꼭 달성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팀장께서는 청남대 개방 이전부터 또 이후까지 청남대에서 근무한 경력만 삼십오 년이 되셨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정말 그 청남대 변화상을 쭉 지켜봐 오셨지 싶은데, 어, 이 개방 이십 주년을 맞은 청남대 또 많은 변화가 있었을 텐데요. 이 변화 어떤 게 있었는지 좀 말씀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청남대는 민선 팔 기가 들면서 팔 기 접어들으면서 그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의 중심이고 시작점으로 많은 분들의 이제 관심과 변화를 사실 해온 건 사실입니다.
음. 그쵸.
그래서 첫째 그 문의 저희 그 입장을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입장 예약제를 폐지를 하고 아, 주차장을 또 대폭 확대를 했습니다.
음. 네네네. 음. 음.
어, 그리고 그 사월 들어서 저희가 그 일반 청남대 본관 별장을 일반 분들한테 국민에게 개방하는 계기가 되었고, 또 그 사월에 영춘제, 어, 영춘제를 또 이렇게, 어, 성황리에 치르기도 하였습니다.
네. 음. 너무 유명하죠, 영춘제.
어, 네, 그리고 문의면민과 그 상생 발전을 위해서 아, 문의면, 문의면에서 그 상가를 이용한 영수증을 갖고 오시면 입장료를 또 대폭 할인해 드렸고, 문의면민의 무료 입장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또 그 올봄에 그 발표한 그 야외 웨딩 활성화를 위해서 아, 그 야외 웨딩도 적극 활성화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앞으로는 저희 그 본관 이 층이나 또 경호실장동을 또 이렇게 좀 개조해서 아, 지금 공사 중인데요.
네. 음. 네.
그 숙박 체험을 하, 저, 늘릴 수 있게끔 하, 하고 있고, 어, 내년 오월 준공되는 그 나라사랑 리더십 교육문화원이 준공되면은 아, 백여 명이 넘게 그 숙박이 가능한 운영, 프로그램이 운영될 계획입니다.
음. 음.
어, 이 밖에도 저희가 지금 공사 중인 그 물멍 쉼터나 그, 어, 갤러리를 확장하고 있고, 또 그늘집 수영장 이런 데도 지금 그 활용하는 그 편의시설을 엄청 확장하고 있습니다.
네.
야, 이 앞으로도의 청남대의 큰 변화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음.
예.
아, 그런데 이게 축하할 일이 한 가지 더 있다고 들었습니다. 바로 청남대가 이천이십삼 코리아 유니크 베뉴에 선정됐다고 하는데, 어, 이건 뭐죠?
오.
음, 예, 올해 저희가 그 한국관광공사에서 주관하는 그 이천이십삼 코리아 유니크 베뉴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 코리아 유니크 베뉴는 그 한국만의 독특한 그 개성과 또 그 지역 문화를 담고 있는 것인데요. 어, 저희 그, 다, 그 대규모 행사나 전시가 그 가능한 것으로 그 아주 특별한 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 청남대는 코리아 유니크 베뉴 선정을 기점으로 해서, 어, 대한민국의 이제 국가대표로서 국제 행사를 유치하는 것은 물론 또 그 기업과 그 중앙부처 회의도 적극 유치해 나갈 것입니다.
음. 네. 아, 정말 그, 어, 구-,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청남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제 이 한 해를 쭉 놓고 보게 되면 청남대도 이십 주년을 맞아서, 어, 행사들이 또 많았잖아요. 네.
네.
어떤 행사들을 했었죠?
아, 올해 이제 주요 큰 행사는 아, 이월에 현직 대통령 방문을 계기로 그 사월에 그 전국에서 그 칠백만 울트라매니아가 참가하는 제십팔 회 청남대 울트라마라톤 대회를 무사하게 성공리에 치렀습니다.
네네. 마라톤 대회 있었군요.
예, 예.
네네.
그리고 사월 십칠일에는 그 청남대 숙박체험 일환으로 해는 그 본관 개방을 또 이렇게 국민에게 개방을 하였고요. 청남대의 대표적인 그 봄꽃 축제인 그 영춘제도 어, 작년 대비 사십칠 퍼센트가 증가하는 그런 관람객이 오셨어요.
음. 그래요.
그래서 예, 예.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네요. 네네.
그것도 가, 그래서 성황리에 그거를 마칠 수가 있었고, 또 그 씨제이비와 청남대가 그 함께하는, 음, 그 청남대 재즈토닉 페스티벌이 좀 악천후 속에서도 많은 분들의 호응과 관심 속에 아주 성황리에 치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재즈토닉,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올해 그, 어, 지금 공사 중인데요. 그 나라사랑 리더십 교육문화원이 어, 이번 올, 올해 그 착공식을 가졌어요. 그래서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아, 이 청남대 하면 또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또 멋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음.
이 자연경관을 품에 안고 다양한 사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 제가 좀 아쉬운데 이미 결혼을 해서 결혼식을 할 수 있다면서요.
음. 아,
웨딩.
예, 저희 그 야외 웨딩이 전에도 한두 건씩은 있긴 있었어요.
예.
네.
근데 올 봄에 그 야외 웨딩 활성화 그 좀 발표를 하고 나서 올해 그, 그 야외 웨딩에 이제 청남대가 그 야외 명소로 이렇게 좀 각광을 받고 부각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음. 네.
어, 대통령 전용 별장인 청남대에서 그 호수를 배경으로 자연 경관을 배경으로 야외 웨딩을 하는 것은 그 하시는 분들한테는 무척 저희가 보기에도 무척 환상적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네. 음. 정말 그림 같은 풍경을 배경으로 하잖아요.
예, 예. 아, 올 봄에 네 건의 야외 웨딩을 치렀는데 그 혼주 측이나 그 하객들의 반응이 무척 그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정말 웨딩까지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음.
음.
또 상반기에 보니까는 이 청남대에서 하루 숙박을 하면서 교육도 하고 체험도 할 수 있는, 아, 그런 숙박, 아, 프로그램 이제 시범 운영이 됐다고 들었는데 이것도 좀 반응이 뜨거웠겠는데요.
예.
어땠습니까?
예. 아, 저희가 그 올해가 이제 개방 이십 주년이다 보니까 이십 주년을 맞아서 이제 그 본관 음, 교육 체험의 프로그램 일환으로 시작되는 그 숙박 체험을 오 회 정도 실시를 하였습니다.
네, 네. 음.
여기 오신 분들은 뭐 스몰민도 있었고 또 그 마지막 경비대장도 있었고 또 그 시루섬의 기적 생존자분도 오셨고 또 그 어린 시절 그 고난 받으셨던 이용수 할머님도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어, 근데 그 오신 분들 중에 숙박을 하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설문지를 좀 봤거든요.
네네.
그런데 눈물이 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음. 음.
아, 대통령만이 그 누렸던 청남대에서 그 전 밤과 아침 새벽을 모두 느끼셨으며 또 그 직원들이 그 또 호텔리어는 아닌데 그 따뜻한 정성에도 그 감사의 표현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
음. 네.
그 특히 이용수 할머님은 그 나라가 힘이 없을 때 어린 시절 그 큰 고난을 받으셨는데 아, 생전에 이렇게 대우를 받게 되니까 정말 감격스럽다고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음. 네, 아, 정말 그 이용수 할머니께서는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드셨지 싶은데 감회도 남다르실 것 같고, 근데 이제 앞으로 청남대에서 그 교육과 체험, 숙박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긴다는 얘기 들었어요.
네.
네.
아, 저희가 지금 한창 공사 중입니다.
네.
내년 올해 준공이 되는데 그 나라사랑 교육문화원이 지금 준공이 되면 거기서 회의나 세미나, 식당이 운영이 가능하고 백, 아, 거기는 칠십이 명 정도가 이렇게 숙박 체험이 가능한 시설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본관동, 경호실장동 그 같이 합치면은 백오 명 정도가 숙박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음. 네.
아, 또 다른 저, 이런 거는 청남대의 다른 획기적인 발전일 수도 있고 큰 변화가 기대되기도 합니다.
음. 근데 저 궁금한 게 그럼 그 숙박시설은 언제 오픈이 돼요? 예정이 언제 돼 있습니까?
음, 저희가 지금 본관동은 지금 그, 시, 구월 말, 시월부터 이렇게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야, 이 앞으로의 그 청남대의 발전 구상도 상당히 여러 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장기적인 과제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장기적으로는 저희가 일단 그 모노레일이나 그 대청호 친환경 선박 운영, 그다음에 문의단지의 그 복합지원센터 건립을 추진하고 있고요.
네.
현재 지금 하고 있는 게 관람객 편의시설을 위한 그 수영장, 그늘집 편의시설 강화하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아, 물멍쉼터 갤러리 확장, 그다음에 그 산태 탐방로를 지금 조성 중에 있습니다.
음. 네. 네. 그 청남대가 이제 가기 위해서는 또 저는 교통, 대중교통이 이런 게 좀 더 구비가 잘 돼 있으면 좋겠다. 또 주차 시설도 좀 잘 더 확장이 됐으면 좋겠다.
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됐는데, 이 청남대 오시는 분들은 어떤 말씀을 주로 많이 해주세요? 이 청남대가 좀, 어, 이런 부분은 미래에서 좀 달라졌으면 좋겠다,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요.
음, 일단 오신 분들이 그 주차 문제에 대해서 좀 불편을 많이 겪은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오시다 이렇게 줄을 한참 서서 기다리기도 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주차장이 대폭 확장되면서 그런 민원 사태는, 민원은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
그렇죠. 네.
저희가 이제 청남대 오시는 분들은 이제 그, 그 와서 보고만 가는 이런 관광문화단지였는데, 관광, 관광지였는데, 앞으로는 그 청남대의 그 독특한 그 매력, 아니면 그 자연경관, 또 그 대통령을 주제로 한 테마 스토리를 바탕으로 해서 그, 그 힐링과 치유를 할 수 있고 교육 체험이 같이 하는 그런 관광 명소로 백만, 이백만 명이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네. 음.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오시려면 어, 주변에 이제 관심과 호응 뭐 이런 게 많이 필요한데요.
네. 네네.
아, 저희는 그냥, 음, 도민 여러분이 그 따뜻한 청남대 사랑이 있었으면 더 좀 바랄 게 없습니다. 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마-, 네, 많은 분들께서 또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많이들 찾아와 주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청남대에서 근무를 삼십오 년 동안 하셨으니까 이 사계절 내내 그 청남대의 어떤 아름다운 풍경들을 많이 또 지켜봐 오셨잖아요.
예. 예.
저도 청남대를 가봤을 때 이게 하루로는 좀 다 구경하기가 부족하더라고요.
음,
이 청남대, 어, 난 개인적으로 이, 이 장소, 이 스팟이 너무 좋다 하는 곳이 있다면 우리 팀장께서는 어디를 추천해 주시겠어요?
음. 아, 청남대는 사실 그 한 시간, 두 시간에 볼 수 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음. 그쵸. 네네.
건물 전시관 위주로만 보셔도 두 시간 정도는 보셔야 되고, 그 십사 킬로미터나 되는 그 산책로를 다 보시려면은, 어, 다섯, 여섯 시간, 아니, 일박 이일 정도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곳은, 어, 본관과 같이 지었던 오각정, 그리고 새로 건립된 그 봉황탑, 어, 전망대, 또 이런 초가정 등을 오시면 정말 힐링하고 치유해 가실 수 있는 그런 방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적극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촬영차 가본 적이 있는데
네. 음.
예.
정말 그 짧은 곳, 예, 그거, 그것만 보고 딱 돌아와서 좀
어.
음,
아쉬웠거든요. 또 저는 또 그 자녀가 있습니다.
네네네. 어.
예, 네 살이랑 돌이 안 된 자녀가 있는데, 예, 유모차를 또 끌고 다녀야 되는데
<laughs> 네. 아이들, 네. 어, 어.
예.
어떻게 또 이런 가족 단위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공간일까요?
예.
곳일까요?
음.
좀 궁금한데요.
그, <laughs> 저희 청남대가 그 무작위 나눔길이라고 또 있어요. 그 유모차나 휠체어도 다닐 수 있는 이런 가족분들이 다닐 수 있는 분들도 그런 코스도 있고, 지금 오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곳 중에 하나가 그 메타세콰이어 쉼터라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거기 오시면은 그 백여주에 그, 어, 사십팔 년 정도 됐거든요.
가봤어요. 네네.
근데 이게 한 칠십 미터까지 크는데 그곳이 또 올해 좀 확장이 됩니다.
네. 이야.
그래서 거기서 소공연이나 버스킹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가족 단위로 오셔서 이렇게 간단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늘집이 지금 리모델링이 거의 다 끝났어요.
음. 음.
거기서 오시면 무인 자판기에서 커피를 빼서 그 주변에서 앉아서 호수를 보시면서 이렇게 쉴 수 있는 그런 힐링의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한번 다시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주말은 청남대로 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이 청남대가 올해가 이십 주년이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 아, 국민들의 쉼터로 백 년까지 가야 되는데요. 많이 찾아주시고 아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팀장님 얘기 잘 들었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성호 리포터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이 팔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여름이 가고 또 가을이 찾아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계절이 변하다 보니까 환절기에 감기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면역력 관리 잘 하셔야 될 텐데 냉방기기 사용 좀 줄여주시고 맛있는 것도 좀 많이 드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면 좋겠네요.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